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연말이고 크리스마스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약속들도 많으실 텐데 한번 저도 이렇게 약속갈 때 입을 만한 그런 좀 화려 뽕짝한 옷 그리고 귀걸이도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귀걸이를 뭘 할까 되게 고민을 했어요. 근데 제가 귀걸이가 진짜 화려하고 그런 게 많거든요. 일단 한 개를 보여드리자면 약간 요런 거? 예쁘죠? 근데 이거는 사실 잘 하고 다니진 않아요. 그냥 뭔가 전시용? 나 혼자 갖고 있기에 되게 기분 좋아지는 그런 액세서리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사실 되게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진짜 몇 없는 참한 느낌. 요것도, 이거 예쁘다. 이거 할까? 요런 거, 예쁜데? 여기 잘 어울리죠, 여기. 요게. 이거 괜찮다. 그리고 진짜 화려한 거 하나 있어요. 짜자잔. <laughs> 약간 요런 거. 교회 잘 다닐 것 같은, 열심히 다닐 것 같은 자매님 그런 스트? 그런 귀걸이에요. 자매님 스트 귀걸이. 하지만 저는 정말 기독교랍니다. 네, 제가 이런 귀걸이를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친구들이 <laughs> 그거 너한테 잘 어울리는 거라고. <laughs> 약간 그 공감을 잘 안 해주지만 저는 꿋꿋이 저런 스타일들을 부지런히 주워 모았습니다. 옷이 조금 화려하기 때문에 요거 아니면 아까 해봤던 요거. 헉, 근데 난 역시 화려한 거에 눈이 가. 난 진짜 이런 거 놓칠 수가 없어. 요런 거 해보고 좀 이따가 한번 뭐가 어울리는지 화장해보고 결정을 할게요. 항상 그랬듯이 저는 사실 특별할 만한 그런 화장이 없어서 참 보여드리기가 참 뭐하고 미안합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바르는 선크림, 이거 푸름이라는 선크림인데요. 브랜드 이름이 푸름이에요. 푸름푸름. 근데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이거 제가 유튜브 보고서 이제 따라 산 건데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따라 샀는데 이거 그냥 로션이야, 로션. 그리고 어저께 제가 잠이 안 와가지고 이제 조금 이거저거 막 고민도 많고 해가지고 인터넷 좀 하고 그러고 잤어요. 근데 새벽녘에 유튜브를 구독해주신 분들이 5분이나 계신 거예요. 다들 안 자고, 저처럼 그렇게 무슨 고민이 많은지 다들 누추한 제 유튜브를 구독을 해주신 거예요. 진짜 너무 감격스러웠잖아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진짜. 아직 구경할 것도 많이 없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퓨 이거 안 발라봤으니까는 건조한 거 올립니다. 저는 촉촉한 것도 물론 좋긴 한데 저는 건조한 게 뭔가 좋아요. 그래서 예전에 그 어디 거였더라? 에스티로더 거였나? 에스티로더에 되게 건조하고 지속력 좋은 그 파운데이션이 있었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쉐딩을 할 건데 제가 그동안 붓이 없어가지고 붓이 어디 갔는지 발이 달렸는지 어디 도망갔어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급하게 샀는데 이거 왠지 되게 느낌이 좋아 이거. 헉, 달라 달라. 텐션이 달라. 이 붓의 이 느낌이 달라요. 제가 또 열심히 하는 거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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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여기 비주라고 하죠. 여기를 집중 공략해줍니다. 지금 그냥 코르가즘, 이 코르가즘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줄 때마다 이 느낌. 어후. 예전에 쉐딩하는 거 몰랐을 때는 방법을 여기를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진짜 아니올시다였지 그때는 쉐딩을 몰랐으니까 면을 칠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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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일직선 만들지 마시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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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이 반짝이. 그리고 요거 두 개 이렇게 해서 발라볼게요. 맨날 똑같지만은 <laughs> 어찌됐건 저 이것도 샀어요. 이거 다이소에서. 이거는 섀도우용으로 사봤고요. 일단 톤 보정을 조금 해줄게요. 붓으로 바르니까 좀 느려서 답답하지만서도 깔끔하게 바를 수 있어서 좋네요. 뭔가 되게 제가 아티스트가 된 느낌이에요. 손으로 발라야지 안 되겠다, 여기는. 색깔 있는 거를 조금 요걸로 발라볼게요. 이거는 일단 톤 보정이라서 네, 이렇게 하고 요거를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보이세요? 아, 답답해서 안 되겠어. 반짝이 어차피 많이 바를 거니까 손으로. 손이 최고의 도구 아니겠습니까? 요거를 해줄게요. 요거 지금 클리오 슈퍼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킬 블랙 01 블랙. 아이라인 그릴 때는 정말 섬세한 작업이기 때문에 숨을 참고 그려보겠습니다. 저는 앞트임 아이라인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잘 그렸죠?
좋아, 좋아. 이쪽도 그려줄게요. 자, 됐죠? 앞트임 아이라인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땄죠? 여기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여기가. 여기를 걱정하지 마시고 덮어주세요. 채워주세요. 자, 됐습니다. 그렇게 꼼꼼하게 안 해주셔도 돼요. 어차피 이 픽서가 아주 요물이기 때문에 알아서 컬링을 도와줍니다. 대충대충 이렇게 치석치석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라인을 살짝 갈색, 진한 색상으로 좀 코팅 시켜줄게요. 발라서. 이렇게. 안 지워지도록. 이거 다이소에서 샀는데 애교살 라이너거든요? 근데 되게 좋아요. 이렇게 만들어줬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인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일단 만들고, 좀 너무 좀 인위적이다, 좀 진하게 됐다 라인이, 그러면 이걸로 덮어서 이렇게 좀 요거를 없애줄게요. 인위적인 거를 섀도우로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뭐 맨날 바르는 거 있죠? 이거를 그려줄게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작은 별 예쁘기도 하지. 자, 됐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자, 멀리서도 이제 컬링이 잘 빡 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메커. 이렇게 볼에 화상 입은 것처럼 너무 이렇게 바르지 마시고 약간 여기 옆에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됐죠? 어저께 그저께인가 산 요 노세범 파우더 그때 못 발라봐가지고 여기 위에다 한번 기름기 쫙 빼주게 얹어만 줄게요. 이게 지속력이 진짜 여러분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지속력 폭발. 진짜 한 8시간 동안 기름 한 방울이 안 나오는 거예요. 거의 정말 이거는 정말 대박이야. 기름 한 방울 없는 거 보이세요? 지금 저 일반 카메라인데? 어쩜 이래? 대박이다 진짜. 자, 이렇게 발라주시고 약간 볼터치 과해진 것도 살짝 조금 중화됐죠? 이렇게 하고 입술 뭐 바르지? 입술 바를 게 없어. 이거 발라줄게요. 요거 어떤 분께서 물어보셨어요. 이거 뭐 친구가 준 건데 이거 그냥 발라봤는데 예쁘다고, 이거 어디 거냐고. 이거 약간 홍시가 물 먹은 듯한 그런 느낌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말씀드려야 되겠다. 아뜨델리 듀얼 웨어 립 글로우 밤 004 AD 레드입니다. 예쁘다. 이 친구 나 왜 줬지? 고마워, 친구야. 이렇게 하고 귀걸이를 해볼게요. 짜자잔. 요거 할까? 요거 할까? 좀 화려한 거 하겠습니다.
전 사실 평소에 운동화를 많이 신어요. 그래서 이런 룩을 잘 입진 않지만 가끔 기분 전환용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고 머리가 너무 밋밋하잖아요. 머리를 조금 꽈디짚고 오겠습니다. 고데기를 되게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일단 열심히 해볼게요. 오, 오, 됐다, 됐다. 오. 네. 여기도 이렇게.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이거 고데기. 너무 웃긴 게 저렇게 화장하고 또 바로 지울 거예요. <laughs> 헉! 이거 봐! 너무 예뻐. 이렇게. 헉! 고데기 얼마만이에요, 진짜? 어? 우와. 헉! 너무 신기해. 고데기. 되게 되게 고데기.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저 고데기 하는 거. 어렵다, 고데기. 고데기 진짜 선수들 있잖아요. 고데기 선수들. 올림픽 선수들. 와, 진짜 존경해요. 오! 머리 기니까 이렇게 고데기 같은 것도 하고 재밌네. 오, 나쁘지 않아. 오늘은 끝!